예, 안녕하십니까. 추영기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 갈 강의는 3-2강의 함수의 극한의 과제편을 같이 볼 거고요. 아마 이제 함수의 극한에서 이제 입실론 델타 해가지고 이용하는 그 증명 방식이나 이제 방법 구하는 방법 있죠? 그것을 오늘 한번 100% 숙지하는 방법을 가지시는 게 오늘의 주 목표가 될 것 같아요. 먼저 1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한번 해보죠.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함수 f에 대해서 극한값이 존재하면요. 그 다음 값을 구하시고요. 존재하지 않으면 그 이유까지도 설명하는 게 1번의 문제의 특징이 되는 거죠. 그래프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려드리면요. 얘네들의 그래프는 이렇게 보이겠죠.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제 구멍이 뚫리고요. 여긴 색칠해져 있고 여기 다시 구멍 뚫은 상태에서 이런 식의 그래프가 완성되는 겁니다. 얘네들이 바로 무슨 그래프냐면요. y는 fx의 그래프가 되는데요. 이제 하나씩 먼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보시면요. 얘네들은 0에 대한 극한값이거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극한의 값을 갖기 위해서는요. 왼쪽에서 오는 왼쪽 극한, 즉 좌극한하고 오른쪽에서 오는 우극한이 가져야지만 극한값을 갖는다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얘네들 보시면 0을 기점으로 딱 봤을 때, 얘네들 0, x는 0이라는 기점을 딱 봤을 때, 왼쪽에서 오는 점도 2보다 하나 큰 3이 될 거고 오른쪽에서 오는 점도 3이기 때문에 걔네들의 극한값은 우리가 뭐라는 걸 알 수 있냐면 3이라는 것을 파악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를 보시면요. 3에 관해서 마이너스라는 건 좌극한인데 걔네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3을 기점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3을 기점으로. 3을 기점으로 확인하게 된다면요. 마이너스 0의 극한이라는 것은 3에서 왼쪽으로 가는 극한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그 값은 뭐가 되냐면 4가 될 것이고 3 플러스 0이라 3 플러스라고 하는 것은 3에 대해서 오른쪽에서 오는 극한이죠. 그럼 그 값은 뭐가 되죠? 2가 되는 거죠. 얘도 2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 네 번째는 뭐 있냐? 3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하냐? 봤더니 왼쪽 극한하고 오른쪽 극한이 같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 값은 존재를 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limit에 x가 3의 마이너스라고 하는 fx 값하고 그다음에 limit에 x가 3의 플러스라고 하는 fx 있죠. 그 두 개의 값이 같지 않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5번 문제 같은 경우는 3에 관한 함수값인데 그 함수값은 뭐가 되죠? 3이 된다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1번 문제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도 우리의 첫 번째 문제가 될 것입니다. 그럼 두 번째는 이제 무엇이냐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입실론 델타를 이용해서 극한값을 한번 확인해 보는 것이 우리의 목적인데요.